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 9월 29일 월요일이죠. 내일은 이제 9월 간증이니까 오늘 마지막으로 Daily Gospel인데 매일 복음. 와, third quarter가 세 번째 쿼터가 지났습니다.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마지막 쿼터 세 달은 바짝 주를 위해, 그의 영광을 위해. 할렐루야. 성령 하나님, 시편 77편 아삽의 시 16절부터 20절까지 말씀 읽고 묵상하고 정말 우리가 현무현답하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똑똑한 질문을 해야죠, 하나님 앞에. 오늘 77편 16절부터 20절. 오늘 이렇게 할게요. 1절부터 쭉 읽어나가면서 제가 1절부터 첫 번째 셀라가 오기 전에 바보 같은 우무 현답. 그 다음에 10절부터 15절 현무 현답. 그 다음에 16절부터 오늘 읽을 20절은 그 기억을 하는 meditate, 묵상하는 겁니다. 전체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리고 16절부터 다시 한번 읽습니다. 내가 아삽의 시 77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하나님께 내 음성으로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으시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시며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셨도다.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나의 불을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이전 해를 생각하였으매 밤에 한 나의 노래를 기억하며 마음에 묵상한 심령이 궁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푸시 아니할까? 그 인자하심이 같이 다 있는가? 그 허락을 영구히 파하였는가? 하나님이 은혜 베푸심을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 긍휼을 막으셨는가? 하였나이다. 셀라. 현무현답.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내 연약함이라. 자존자의 오른손 해 곧 여호와의 옛적 기사를 기억하며 그 행하신 일을 진술하리로다. 또 주의 모든 일을 묵상하며 주의 행사를 깊이 생각하리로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큰 신이 누구리오리까? 주는 기사를 행하신 하나님이라. 민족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구속하셨나이다. 셀라. 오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발하며 주의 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중 바람 중에 주의 우레와 소리가 있으며 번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첩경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종적을 알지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무리양같이 모세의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16절부터 다시 한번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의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발하며 주의 살도 날아갔나이다. 회리바람 중에 주의 우레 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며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첩경이 큰 물이 있었으나 주의 종적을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무리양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와우. 이렇게 끝납니다. 77장이. 지금 뭐라 그랬어요? 바보 같은 질문. 우무현답. 어리석을 질문에 하나님은 현답을 하셨고, 그 다음엔 현무현답. 그 다음에 아, 맞아. 16절. 물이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아니 무슨 물이 눈이 있어요. 이거를 영어로 personification이라고 해요. 그죠? 뭐 예를 들어 책이 뭐 예를 들어 지금 제가 다시 읽고 있는 책, 아주 오래전에 제가 북톡을 한 것 같아요. 나의 나됨, 방지일 목사님 책인데 지금 제가 다시 읽으면서 아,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해서, 왜냐하면 이거를 읽었을 때는 제가 사실 방지일 목사님의 주석을 많이 번역을 안 했을 때, 그리고 그렇게 깊게, 그죠? 방지일 목사님 신학을 연구 안 했을 때인데 지금 다시 읽으니까 정말 더 놀라운 거예요. <laughs> 이분이 그런 일을 했다는 게 나의 나됨이라는 건데. 이분이 이 책을 100권 출판한 다음에 자기에 대한 책을 썼어요. 대단한 분이죠. 그래서 저도 죽기 전에 나의 나됨이라는 책을 비슷한 걸 하나 흉내를 내야 될 텐데. 자, 왜 중요한가? 지금 기억을 하는 거예요. 아, 맞다. 아, 내가 지금 왜 personification, 그래서 이 책이 나에게 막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이 책이 어떻게 말을 해? 그걸 이제 personification, 사람처럼, 책이 사람이 돼서 말하는 것처럼. 지금 아삽은 뭐예요? 그때 당시 모세가 쫙 백성을 그죠? 홍해를 가르고 그 홍해에 있는 물들이 보았다는 거예요. 물이 어떻게 봅니까? 이걸 이제 인간의 퀄리티를 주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 맞다. 내가 맨날 가르치던 우리 역사, 이스라엘 역사에 빠지지 않는 엑소더스의 이야기. 400년의 종살이를 하나님이 어떻게 모세를 불러서 아론과 불러서 쫙 홍해를, 그때 그 물은요 그냥 물이잖아. 근데 마치 하나님이 물에게 명령하셨어요. 야, 이쪽 물은 왼쪽 물은 왼쪽으로, 오른쪽 물은 오른쪽으로. 그 물이 하늘을 바라보고 그 위대한 하나님을 보았다는 거죠. 그 물이. 쫙. 그래서 어떻게 100만 명의 사람들이 다 지나가고 뒤를 애굽의 그 애굽 사람들은 그 물 어떻게 했어? 우상 숭배했잖아요. 그죠? 처음 그게 뭐예요? 물이 피가 되는 거였잖아요. 예. 근데 그런 것처럼 그 지네들이 그렇게 죽도록 섬기던 우상이 어떻게 그것에 의해서 다 죽죠. 그죠? 예, 첫째 아들도 다 죽었고 이제는 모든 가장 잘 싸우는 군인들 몽땅 하나님이 순간적으로 그냥 다 죽여버리죠. 무서운 하나님. 그걸 기억하면서 주의 백성을 무리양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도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16절에 물과 이것이 Red Sea라는 것, 그죠? 홍해라는 것, 그리고 모세와 아론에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여기서의 하나님의 이미지는 shepherd다, 목자다. 당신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시고 아론과 그렇죠. 이걸 통해서. 근데 똑같은 말이 계속 나와요. 사실은 시편 78편, 시편 78편 52절을 볼까요? 이제 뭐 우리 할 겁니다. 할 거지만 그래도 78편 52절에 보면 이제 10월 달에 하겠지만 자기 백성을 양같이, 아니 51절 애굽에서 모든 장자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 기력의 시작을 치셨으니 자기 백성을 양같이 인도하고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저희를 안전히 인도하시니 저희는 두려움이 없었으나 저희 원수는 바다에 엄물되었도다. 아멘. 하나님의 이미지가 이 홍해와 이것을 나오는 거를 마치 하나님의 이미지가 어떻게 shepherd 같이 목자 같이 인도했다. 아, 놀랍죠. 또 그러니까 아삽이 계속해서 이게 아삽이 83장까지가 아삽이거든요. 근데 80장에도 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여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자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영역을 내사 주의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고 아삽의 시가 12편이 83장까지 연결되고 84장부터는 고라 자손의 시, 그죠? 됩니다. 그래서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우리의 하나님은 나를 나되게 한가? 왜 나를 나됨이라고 할 수 있죠? 방질 목사. 내가 내 뜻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살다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만드셨다. God Immanuel을 이렇게 만드셨다라는 간증이시죠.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도 그렇게 삽시다. 아멘. 성령 하나님, 정말 오늘 하루, 짧은 하루입니다. Third quarter의 마지막 월요일을 보내면서 주님, 우리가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의 우리의 인생에 기적 같은 일을 많이 해 그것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가끔가다 아, 좀 힘들고 어렵고 일이 안 풀리면 야, 그때 하나님이 왜 나병 환자촌에 가가지고 나병 일을 없애라고 그랬을까? 와, 그게 뭐 정말 4, 5년 만에 이루어지고 2,800명의 leper들이 다 그래서 막 기적이 있고 거기서 나온 애들이 막 프놈펜에서 이제 막 거기서 그 저 가드 하던 친구도 갑자기 내 뚝뚝 PASAP 드라이버가 돼서 만나. 말도 안 되는 거죠. 네, 정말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으신 하나님의 그 기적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승리하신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